전남의 중심하면 네, 나주죠. 천년의 역사가 있는 나주에 도착을 했고요. 자, 전국 11대 명산에 속해 있는 금성산의 전통신앙을 엿볼 수 있는 마을, 이번에는 금남동입니다. 네, 전남의 중심하면 떠오르는 게 나주죠. 예, 나주 여러 곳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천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금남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금남동의 역사적인 사건들과 그리고 역사적인 이야기들을 함께 해주실 우리 위원장님을 모시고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위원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금남동에 대해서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네네.
네, 금남동 주민자치위원장입니다. 저희 금남동은 천년 나주목의 상징인 관아가 있고 이 성벽이 있습니다.
네.
성문이 4대문이 다 완성돼 있고요. 향교가 있고 한옥 등이 밀집되어 있는 살기 좋은 마을입니다. 동학 농민혁명의 전투가 벌어졌던 역사의 현장이기도 하는 곳이 저희 나주입니다.
나주 금남동은 도시재생사업으로 다양한 프로그램과 한옥 주민협의체를 중심으로 공동체 사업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살아있는 박물관을 주제로 천년의 역사를 간직한 마을인 만큼 역사적 건축유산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최근 한옥 보존지구 개발로 한옥 카페와 청년 창업거리가 조성되고 있으며 문화유산 정비와 함께 관광 여건 개선으로 마을 미술 프로젝트, 잠사 공장을 재생한 나빌레라 문화센터 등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호남 최초로 1924년에 지은 제7안식일 교회 건물이 남아있고요. 1910년 광주와 목포를 잇기 위한 국도 1호선, 국내에서 가장 오래된 도로 교량 금성교가 남아있습니다.